멈춰!
넌 뭐야?
저!
넌 왜 안 느려지는 거야? 이런, 내가 불리하잖아.
크로커, 덕분에 위기를 피할 수 있었어. 네 목소리가 들렸거든. 마치 텔레파시가 통한 것처럼 말이야.
가끔 텔레파시가 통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어. 그게 바로 루시 너였을 줄이야.
이제 아무도 널 찾지 못한 채 서서히 사라지게 될 거다. 애니멀트론 크로커.
이 줄 때문에 힘을 쓸 수가 없어. 대장, 라이온 대장, 들리면 응답해줘요. 이런, 통신이 되지 않아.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? 방법이 없어. 아!
왜 몇 시간째 통신이 안 되는 거야?
루시!
어? 크로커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?
루시, 도와줘! 루시, 정말 고마워. 네가 와줄 줄 알았어.
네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.
그런데 느려킹은?
라이온과 볼트가 상대하고 있어. 우리한테 지원 요청이 왔었어.
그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어서 합체하자, 루시.
응.
좋아.
<laughs> 자, 마지막이다.
멈춰!
응? 뭐야? 아야야야야야야, 아야야야.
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.
이 녀석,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주지.
합체를 함으로써 자가치유 능력이 증폭됐어.
그럼 느력형의 공격을 받아도 느려지지 않는다는 거야?
이럴 수가! 안 돼! 살려줘!
매주 금요일 미니특공대와 애니멀트론의 활약 모두 기대해 줄 거지?